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21대 총선 광주광역시 서구갑 선거구에서 미래통합당 후보로 출마한 주동식입니다. 오늘은 제가 내세운 메인 슬로건으로 내세운 이 문재인이냐 대한민국이냐 하는 슬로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애국자가 되는 방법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해외에 나가면 누구나 애국자가 된다고 그럽니다. 태극기만 봐도 눈물이 날려오르고, 우리나라 삼성이나 현대 상표가 붙은 제품만 봐도 감격을 하게 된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 말에 공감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애국자가 되는 방법 말고 그보다 더 확실하게 정말 애국자가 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는 그런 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바로 대통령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대통령들, 역대 대통령들 욕 얻어먹지 않은 분이 드뭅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되면은 애국자가 되지 않을래야 되지 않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참 맞는 이야기입니다. 대통령이 되면은 5천만 명이나 되는 국민의 사실은 그 운명을 짊어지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굉장히 어깨가 무겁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대통령이 되면은 나라 걱정을 하지 않을래야 하지 않을 수가 없고 나라를 사랑하지 않을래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역대 대통령 욕 얻어먹는 부분도 많고 잘못하신 부분도 많이 있겠죠. 하지만 그래도 나라를 잘 되게 하려는 그 의도만은, 그 뜻만은 저는 큰 차이는 없었다고 봅니다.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들 많이 계셨고 저도 그분들 비판도 많이 했습니다. 좌우, 특히 이제 과거에 저는 좌파였기 때문에 저는 우파 대통령 많이 비판했습니다만은 지금 생각해 보면은 좌우 막론하고 이 대통령들이 그 방법론의 차이, 정책의 차이, 노선의 차이는 있었을지언정 목표 자체는 큰 차이는 없었다고 봅니다. 그건 뭐냐? 바로 부국강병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간단히 말해서 국가와 민족, 국민들 잘 먹고 잘 살게 만들고 또 국가 외적의 침입으로부터 나라를 안전하게 지키는 거. 그게 대통령이 해야 될 가장 기본적인 임무인 겁니다. 그걸 위해서 사실 대통령 뽑는 거 아닙니까?
그 점에 있어서는 이제 좌우 어떤 대통령이고 막론하고 그 목표에 있어서 큰 차이가 없었다고 보거든요. 근데 문재인의 경우는 저는 그게 아니라고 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으로서 가장 기본적으로 가져야 할 그 목표, 부국 강병의 그게 대통령으로서의 목표가 아니라 생각을 지금 하게 됩니다. 많이 저는 그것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있다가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문재인 대통령이 하는 걸 보면서 확신을 하게 됩니다. 그 근거가 뭐냐? 사랑한다는 것은 제가 이제 애국자가 된다는 거, 나라를 사랑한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나라를 사랑하건 누구를 사랑하건 사랑한다는 것의 본질은 조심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굉장히 아끼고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잘 되는 걸 바라기 때문에 그 대상이 자기 자식일 수도 있고 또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또는 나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오래 참고 온유하며. 그렇게 이제 굉장히 감동적인 그 사랑에 대한 성경 구절이 나와 있는데 저는 그 사랑의 본질이 그거라고 보거든요. 역대 대통령들이 어떤 정책을 취할 때 국가 정책의 기본은 이 돌다리도 두들겨 가는 것입니다. 어떤 정책이 아무리 좋은 정책의 의도를 가진 정책이라 하더라도 시행을 해보면 예상치보다 문제점이 다 드러나거든요. 그러면은 빨리 그 문제점을 파악해가지고 고치게 되는 겁니다. 어떤 정책을 시행할 때 한꺼번에 전면적으로 시행하지 않고 이 여러 가지 공청회도 거치고 공청회 거쳐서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그러고도 좀 전면적으로 확대하지, 그 정책을 시행하지 않고 부분적으로 시행해본 다음에 그래도 문제가 없으면은 시행을 해보는 게 이제 일반적인 그 국정 운영의 기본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 그 집권한 뒤에 대한민국을 어떻게 해왔는가? 소득주도 성장, 탈원전, 그리고 북한과의 대화, 뭐 여러 가지 점에서 저는 그 굉장히 많은 문제를 일으켰고 문재인 대통령이 한 정책 중에서 단 하나도 성공한 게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그러면은 그리고 그게 이미 벌써 지금 임기가 절반이 지났지 않습니까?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지적을 했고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될 거라고 예상도 했단 말입니다. 뭐 당적으로 소득주도 성장 한다고 그래가지고 될 거라고 했지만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뭐 일자리 완전히 다 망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OECD 국가 중에서 30 몇 개의 국가 중에서 꼴찌에서 두 번째더라고요, 성장률이. 미국, 일본보다 성장률이 더 낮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력 산업이 다 경쟁력을 상실하고 있습니다. 일자리만 해도 그래요. 50 몇 조씩 쏟아붓고 그러는데 그 일자리라는 게 소위 말해서 대한민국 경제의 중심인 장년층들 40대, 50대, 30대, 40대 이 일자리는 갈수록 정규직 일자리는 줄어들고 말 그대로 무슨 뭐 교실에 불 끄기니 뭐니 뭐니 하는 일자리라고 할 수도 없는 그냥 돈 뿌리는 일자리만 노인네들 일자리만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소득주도 성장은 원래 그 외국에서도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경제학자들이 나름대로 뭐 경제에 대해서 아는 분들은 다 지적했던 거거든요. 비유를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이 말이 수레를 끄는 게 아니라 마차를 끄는 게 아니라 마차가 말을 끌게 하는 그런 정책이라고. 아니 성장을 해야 소득이 늘지 어떻게 소득을 늘려서 성장이 됩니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이것을 수없이 경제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들은 다 이야기했던 부분인데 문재인 귓등으로도 들은 척도 안 하지 않았거든요. 그냥 밀어붙이는 겁니다. 아니 어머니가 아이를 사랑하는데 아이에게 뭔가를 해 먹였어요. 근데 아이가 뭔가 경기를 일으키고 잘못됐어요. 뭐 토하고 설사를 하고 그러면 난리 나는 거 아닙니까? 얘 업고 뛰는 거잖아요. 병원으로 뛰는 거 아닙니까? 한밤중이고 새벽이고. 그런데 문재인이 하는 건 보세요. 지금 문재인은 대한민국을 보살피는 어머니 같은 입장이거든요. 대통령이라는 게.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약을 먹였어요. 근데 대한민국 경제가 완전히 거꾸로지고 망하게 생겼어요. 죽게 생겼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당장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폐기하고 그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들어가지고 경제를 살리는 방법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들은 척도 하지 않아요. 망해도 좋다는 겁니다. 문재인의 지금 입장은. 그것뿐입니까? 탈원전 어떻게 됐습니까? 탈원전이라는 게 얼마나 많은 부작용을 일으키고 있는지 뭐 이거 다 예를 들 수가 없을 정도인데 문재인이 그 얼마 전에 보도 나왔지 않습니까? 하도 문제가 심각하니까 문재인 정권의 그런 저기 그 이 내각이나 그런 사람들이 문재인 정권에서 그런 문재인에게 말을 할 만한 사람들이 이건 좀 속도라도 조절하자, 방향을 바꿔보자 그랬더니 그런 이야기는 정권 잡은 다음에 하세요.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나라가 망해도 상관없다는 이야기거든요. 아니 그리고 저는 정말 문재인에 대해서 의문을 갖게 되는 게 북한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북한을 위해서 문재인은 대한민국이라는 브랜드를 팔아먹고 있는 거예요. 문재인이 그 2018년인가 그 유럽에 돌아다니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고 다녔습니까? 북한의 제재를 해제해달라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심지어는 바티칸에까지 가서 대신 김정은 대신 방북을 해달라 초대를 했잖아요. 아니 김정은이가 해야 될 이야기를 왜 문재인이 하고 다닙니까? 아니 김정은이 그런 식으로 돌아다니면서 대북제재 해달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다니면은 그 사람들이 만나줬겠어요? 안 만나주거든요. 말할 기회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재인이 대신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엄청나게 이렇게 발전하면서 쌓아온 브랜드 가치가 있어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브랜드 가치. 그것을 김정은을 위해서 똥통에 빠뜨리고 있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문재인이 대북제재 해제해 달라고 그러니까 오케이, 그 좋은 제안이라고 말한 사람이 세계 그 다른 나라 정상이 있었습니까? 선진국 정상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아주 좀 그 정상회끼리 제안이라는 것은 그렇게 냉정하게 거절하기 힘든데 민망할 정도로 냉정하게 거절을 했어요. 그러면은 뭐가 됩니까? 문재인이 욕 얻어먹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국격이 똥통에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문재인은 김정은을 위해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쌓아온 브랜드 가치, 대한민국의 이름을 똥통에다 쳐넣고 있는 거예요. 이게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행위입니까? 또 얼마 전에 지금 코로나19, 저는 이거 코로나19라는 이야기도 말이 안 된다고 보고 우한 폐렴 또는 중국 폐렴이라고 봐요. 중국 바이러스라고 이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 우리나라 전문가들이 뭐 의사협회지 뭐냐 하는 전문가들이 단 열흘만이나 다 일주일만, 한 2주일만이라도 중국인 입국을 제한하자고 그랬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퍼지는데 완전히 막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하지만 그 2주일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소중했던 거예요. 그 2주일이라는 시간 동안에 막지 않고 문재인이 못 들은 척 했지 않습니까? 막지 않으니까 중국인들이 돌아가지고 지금 어마어마하게 퍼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면은 한국이란 나라가 어떻게 됐냐면은 중국 다음으로 우한 폐렴, 우한 이 중국 그 바이러스가 퍼진 확산된 나라가 돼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전 세계 모든 나라가 대한민국 입국 제한하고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그 뭔 이야기냐면은 역시 대한민국은 그 중국의 똘마니 국가, 중국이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나라가 돼버린 거예요. 이게 지금 그거 아십니까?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의 여권 파워, 이 대한민국 여권으로 갈 수 있는 나라가 전 세계에서 그 숫자로 따지면 전 세계 3위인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여권의 위력이라는 게 전 세계에서 여권 그 나라별로 따지면 상위 3위라는 거예요. 이건 그냥 그 고스톱 따서 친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 이승만 대통령 건국 이후에 전쟁, 6.25 전쟁 치르고 박정희 대통령 산업화 어쩌고저쩌고 수없이 많은 대통령과 그 다음에 우리 국민들이 피땀 흘려서 여기까지 쌓아 올린 게 이 대한민국의 여권 파워거든요. 여권의 위력 자체가 아니라 여권으로 상징돼서 나타나는 대한민국의 파워, 대한민국의 위상이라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문재인이 그 중국에 막지 않는 바람에 전 세계 100 몇십 개 국가가 이제 대한민국을 막는 결과가 나타났어요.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병 걸린 사람보다 중국인들이 돌아가서 병 걸리면 더 많이 대우해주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가만히 보면은 지금 보고 있으면 제가 보고 있으면은 그 문재인에 대해서 해외 언론들이 비웃은 표현이 있죠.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이란 말. 저는 그 말도 이제 부족하고 이제는 중국을 위해서 하는 거 보면은 저는 뭐 보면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니라 중국의 대통령이라고. 무슨 중국의 대통령입니까? 중국인의 대한민국 한반도 총독 아닙니까? 남한 총독. 제가 문재인이 하는 행동은 그거라고 보거든요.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문재인이 중국 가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저기 대한민국은 작은 나라고 중국은 큰 산맥 같은 나라다. 대한민국은 작은 나라지만 중국몽에 함께 하겠다 그런 거 아닙니까? 그걸 어디 가서 말했는지 아세요? 이게 실언이 아닙니다. 절대. 북경대학 젊은 학생들의 앞에 가서 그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북경대 애들이, 북경대라 그러면 중국의 최고 엘리트들을 키워내는 그런 학교 아닙니까? 중국의 미래를 짊어지는 애들이 그 공부하는 곳이거든요. 그 중국의 미래를 짊어지는 애들이 문재인의 그 발언을 듣고 어떻게 생각했겠어요? 아, 대한민국은 스스로 중국의 속국, 중국의 신하를 자처하는 나라구나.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겠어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제가 견문은 짧지만 역대 어느 나라 독립국의 정상이 다른 나라에 가서 나는 작은 나라고 당신들은 큰 나라니까 함께 하겠습니다. 이렇게 굴복선언, 스스로 신하가 되겠다는 복속 선언을 한 사례를 들어본 적도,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습니다. 이건 전무후무할 거예요. 이런 사례가 있다는 것은 이것 자체가 매국이고 이것은 탄핵을 100번, 10,000번 당해도 부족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걸 보면서 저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역대 대통령 중에서 좌와 우 대통령 공동으로 대한민국 잘 살게 만들고 국민 부강하게 부자로 만들고 나라를 안전하게 지키겠다는 그 목표는 문재인에게는 전혀 국정 운영의 목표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단적인 예를 든 건데 이 밖에도 얼마나 많습니까? 문재인에 대해서 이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하지만 단적인 사례만 든 겁니다. 저는 결코 대한민국과 문재인이 같이 갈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이냐 문재인이냐, 문재인이냐 대한민국이냐, 둘 중에 하나를 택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특히 제 고향 호남입니다. 그리고 자랑스러운 민주화의 전통, 이 5.18에 피를 흘린 그 광주입니다. 호남이고요. 그 전통을 정말 처절한 투쟁의 역사와 그 위대한 투쟁, 그 광주의 피를, 5.18의 피를 문재인 같은 자를 위해서, 그리고 시진핑을 위해서, 김정은을 위해서 팔아먹어야 되겠습니까? 저는 호남이 지금 민주화를 좌파들에게 팔아먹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민주화가 벌써 어느새 좌경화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호남이 지금 선택 잘못하면 호남은 앞으로 굉장히 어려운 처지에 처하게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문재인 정권 영원하겠습니까? 아니, 문재인이 지금 그 중국에 가까워지는 것은 여기가 약점이 잡혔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자기네들이 영구 집권하겠다는 겁니다.
이 미국과 일본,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같이 하면은 계속해서 정권이라는 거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잖아요. 저는 그것을 기본적으로 막겠다는 의지에서 중국에 가까워지고 북한에 가까워지고 있다고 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중국 같은 나라, 북한 같은 나라가 되겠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문재인의 생각으로는. 저는 이걸 용납할 수가 없고 둘 중에 하나의 선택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대한민국이냐 문재인이냐, 문재인이냐 대한민국이냐. 저 이것을 이 정말 절박한 이 현실을 말씀드리고 우리 그 각성해야 한다는 거. 대한민국 국민들이 각성해야 되고 우리 호남 제 고향 분들이 각성해야 한다는 측면에서 부득이하게 이 구호를 문재인이냐 대한민국이냐 이렇게 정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메인 슬로건을 이렇게 정한 이유를 간단히 최대한 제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들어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특히 광주 서구갑 유권자들 들으시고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지금 문재인이 대한민국에 그동안 역대로 벌어놓은 거 다 뿌리면서 빚잔치하고 있거든요. 이거 오래 가지 못합니다. 이 바닥이 나면 그때는 어떻게 되느냐. 문재인 정권은 이제 몰락의 길로 접어듭니다. 중국이 막아줄 수 있습니까? 중국도 지금 망해가고 있는 나라예요, 실은. 못 막아줍니다. 그러면은 문재인이 쓰러지면은 지금 호남은 그 책임을 뒤집어 쓰게 됩니다. 문재인, 좌파, 이 자들은 굉장히 비급한 자들입니다. 호남을 이용하지만 호남이 어려우고 처하면은 모른 척하고 오히려 호남 욕합니다. 옛날에 노무현이 그랬잖아요. 호남이 나 좋아서 찍었습니까? 이회창이 싫어서 찍었지? 그러는 자들이거든요. 그때 가면 호남이 다 문재인이 잘못한 거, 좌파가 헛질한 거, 호남이 그 책임 다 뒤집어 쓰게 됩니다. 그래야 되겠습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지금 시간이 많지 않다는 거. 지금 호남이 지금 문재인 때문에 대한민국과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반대하는 세력으로서 지금 호남이 그렇게 인식 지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남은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정말 이번에 저를 지지해 주시고 선택해 주셔야지 호남은 안전장치를 마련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대목에서 간곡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제 슬로건을 저렇게 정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